여러분은 스타듀밸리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도끼? 곡괭이? 낚싯대? 여러가지 아이템이 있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없으면 매우 불편한 이 아이템은 바로 스프링클러입니다. 스프링클러가 있어야 물 주는 시간이 줄어 스타듀밸리의 하루를 온전하게 즐길 수 있죠. 하지만 전 이 스프링클러에 낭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농사란 손수 땅을 갈고 물을 주며 작물들과 교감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냥 제가 노가다를 좋아합니다. 낭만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늘 해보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비효율적이고 쓸데없는 농사법, 스프링클러 없이 황금 밀밭 만들기입니다. 농장에서 경작이 가능한 땅을 모두 밀로 채우기, 단 허수아비를 세울 곳은 제외합니다. 100일 안에 모든 스킬 레벨 10렙 달성하기, 겨울 16일까지입니다. 모드는 없고 texture pack은 선우후님의 진로 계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영상에 써도 되나? 혹시 문제가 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름은 단순하게 김씨로 짓고 농장 이름은 호남평화로 지었습니다.
RHT.
들어가자. 할아버지가 물려준 시골집에서 시작합니다. 이 정도면 마당이 아니라 정글이네요. 마당을 대충 정리해주고 파스닙을 심어줍니다. 채집 레벨을 빠르게 올리는 방법은 야생씨앗에서 나오는 야생작물들을 수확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종류별로 하나씩 있어야 만들 수 있는데 안 나옵니다. 없어요. 고추냉이 2개뿐이에요. 그래도 아직 시간이 많으니 채집 1레벨만 달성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2일차부터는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윌리가 낚시여행에서 돌아왔거든요. 오늘도 숲을 돌며 열매를 주워주고 해변으로 갑니다. 낚시를 해서 낚시 1레벨만 달성해줍니다. 낚시로 모은 돈은 감자 씨앗을 사는데 쓸 겁니다. 빠르게 심어주고 밤이 되기 전에 돌아다니며 야생작물을 주워줍니다. 미리미리 해야 두 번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야생씨앗은 또 만들지 못하고 2일차를 마무리합니다. 3일차에는 고정적으로 비가 옵니다. 오늘 안에 야생씨앗을 만들어야 해요. 하지만 민들레가 안 나옵니다. 아직 3일차인데 계획이 틀어지기 시작했어요. 민들레 찾기는 포기하고 낚시를 해서 돈을 조금이라도 모아야겠습니다. 제 목표 중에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낚시 10렙을 달성하는 것도 두 번째 조건에 들어갑니다. 낚시 2렙을 달성해주고 3일차를 마무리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라이너스에게 인사부터 하러 갑니다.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이라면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2일차에도 3일차에도 라이너스와 호감도를 올리기 위해 말을 걸러왔습니다. 아니, 마을 사람들은 인사도 안 하면서 라이너스는 왜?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라이너스와 호감도 3렙을 달성하면 회의 조합법을 알려줍니다. 회는 생선 하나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심지어 통발에서 나온 가재, 달팽이, 총알고등 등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해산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회 제작법이 세 가지 조건 중 두 번째 조건입니다. 하루 종일 농사를 하고 물을 주기 위한 기력 회복용 음식. 가장 가성비 좋고 재료 수급이 고정적으로 되기 때문에 회가 제일 좋습니다.
아, 연어회 먹고 싶다.
아무튼 다시 4일차로 돌아와서 모은 돈을 감자를 사서 심어주고 3일차에 낚시를 하다 얻은 루비를 박물관에 기증하고 돈을 얻어줍니다. 하루빨리 낚시 10레벨을 달성해야 하기 때문에 남는 시간은 낚시를 할 거예요.
5일차인데 영상 녹화에 문제가 생겨서 소리 녹화가 안 되어 있네요. 고양이를 입양했는데 고양이 소리가 안 나요. 야옹. 이름은 달달이에요. 파스닙을 수확해주고 대장간에 들러 정동석을 깨줍니다. 구리광석을 얻었어요. 구리광석을 구매하지 않아도 돼서 다행입니다. 돌아오는 길에 감자 씨앗을 사고 한 바퀴 돌아줍니다. 이제 진짜 민들레가 나와줘야 하는데 혹시 여행카트에서 팔지 않을까 확인해보지만 없네요. 큰일입니다. 민들레에게 저주받은 것 같습니다. 안 나오는 민들레는 뒤로 하고 감자 씨앗을 심어주며 5일차를 마무리합니다. 6일차엔 클린트가 나타나서 용광로 청사진을 주고 왔습니다. 근데 주인장은 지금 용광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네요. 저번 영상에서부터 느꼈지만 저 되게 시야가 좁네요. 아무튼 허수아비를 만들어주고 매일 하는 루틴을 시작해줍니다. 라이너스와 인사하고 맵을 돌며 야생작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남은 시간은 낚시로 보냅니다. 이제 한동안 이거 반복이에요. 소리 녹화가 안 됐다고 대충 때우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요. 진짜로 아님. 아무튼 7일차도 마찬가지로 달달이를 쓰다듬고 물을 주고 맵을 돌아다니며 야생작물을 주워주고 민들레! 7일차에 드디어 야생씨앗은 자라는데 일주일이 걸리기 때문에 봄 7일차 일요일에 심지 않으면 봄 동안 수확할 수 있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지금이라도 나와서 다행이네요. 바로 심어줍니다. 그 후엔 낚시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8일차에는 비가 와서 밭을 늘리기엔 최고의 날입니다. 가장 빨리 수확할 수 있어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파스닙으로 구매해줍니다. 그리 많이는 필요 없으니 적당히 110개 정도만 사줍니다. 더 살 계획이었지만 섬유유리 낚싯대를 사야 하니 참아야 해요. 남는 시간은 또 낚시를 해줍니다. 오늘부턴 섬유유리 낚싯대라서 높은 등급의 물고기가 잡히기 때문에 레벨업이 더 빨라질 겁니다. 낚시 4렙을 달성해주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어제 작물을 많이 늘려놔서 그런지 물주기가 힘드네요. 리크를 뜯어먹으며 농사를 마무리하고 모자 상인에게 가다 민들레를 발견했습니다. 조금 더 심어야겠네요. 앞으로 심을 밀을 생각하면 세 발의 피지만 벌써 힘듭니다. 빨리 도구들을 강화해야 할 것 같습니다. 10일차는 다행히 비가 와서 농사를 스킵하고 광산에 왔습니다. 채광 레벨을 올릴 겸 도구 강화를 위한 구리광석을 캘 계획입니다. 템 정리를 위해 집을 한번 다녀오면서 구리를 모아 50개를 채웠습니다. 하지만 15층까지만 뚫어야겠다는 욕심에 객기를 부리다 슬라임들에게 집단 구타를 당하고 쓰러져 버렸습니다. 이국적인 목재라니. 100골드와 정동석 4개를 잃었습니다. 손실이 적어서 다행이네요. 얼른 집에 가서 잠에 듭니다. 11일차엔 감자를 수확하다 어느새 농사 3렙을 달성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순조롭네요. 내일 날씨는 비가 온다고 합니다. 오늘이 물뿌리개를 강화할 최고의 날입니다. 클린트에게 물뿌리개를 맡긴 뒤 낚시에 사용할 미끼만 사주고 돌아와 감자를 수확한 곳에 파스닙을 심어줍니다. 기력이 모자라서 잠에 일찍 드니 하루가 너무 짧네요. 빨리 물뿌리개가 강화됐으면 좋겠습니다.
12일차엔 parsnip을 수확하면서 농사 4렙을 달성해주고 잊고 있던 라이너스에게도 인사를 해줍니다. 돌아오는 길에 parsnip을 사고 가방도 두 줄 늘려줍니다. 비가 자주 내려서 다행이네요. 비가 안 내렸다면 오늘도 낚시를 못했을 겁니다. 낚시를 하기 전에 모자 가게에 들려 작업모를 구매했습니다. 모자를 쓰니 뭔가 강해진 느낌입니다. 13일차엔 강화된 물뿌리개를 받아와서 메시지가 왜 안 뜨지? 일단 대장간으로 가서 확인해봐야겠습니다. 달걀 축제. 오늘 하루는 그냥 밭을 마르게 둬야겠습니다. 농장 일정이 하루씩 밀렸네요. 광산에서 하루를 보냅니다. 상상하지도 못한 곳에서 계획이 틀어지니 살짝 머리가 아프네요. 14일차엔 구리 물뿌리개를 받았습니다. 이번엔 도끼를 강화할 차례입니다. 돌아와서 물을 주는데 3칸씩 물 주는 것을 보니 좀 편안해지네요. 기력이 남는 것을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뭐야, 벌써 자? 사실 이때 녹화에 문제가 생긴 것을 깨달아 14일차를 일찍 마무리합니다. 드디어 소리가 들리네요. 신봉사도 이런 느낌이었을까요? 봄 15일부터는 salmonberry가 자라기 때문에 회를 얻기 전 기력 보충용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salmonberry를 충분히 모을 때까지 15일과 16일은 마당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17일차입니다. 드디어 다 자란 parsnip과 야생씨앗을 수확해줍니다. 이제부턴 중구난방으로 심는 게 아니라 물주기 편하게 6 곱하기 6으로 심어줄 겁니다. 어제 마당도 정리했으니 parsnip을 더 심을 수 있습니다. 근데 수요일이라 잡화점이 문을 안 여네요. 13일차의 일정이 밀리지만 않았어도 기분 전환을 위해 모자를 바꿨습니다. 계획대로 되는 일이 없을 때는 쇼핑만큼 좋은 것도 없죠. 다음날엔 대장간에 곡괭이를 맡기고 바다로 온 김에 낚시도 해주고 돌아갑니다. 뭔가 잊어먹은 것 같은데. 낚시 5렙을 달성했으니 덫 사냥꾼을 골라줍니다. 사실 어부가 효율이 좋지만 이때 통발을 만들 생각에 잘못 골랐습니다. 무엇을 잊었는지는 아침에 일어나 농장을 보자마자 깨달았습니다. parsnip 심는다는 것을 잊어먹었어요. 벌써 3일을 날려먹은 거나 다름이 없네요. 지금이라도 빨리 심어줍니다. 3일이나 늦었으니 좀 더 많이 심어야 해서 밭을 확장해주고 최대한 많은 parsnip을 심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하루 종일 물만 주면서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20일차엔 비가 오네요. 더 열심히 하라는 계시라 생각하고 광산을 뚫어줬습니다. 구리를 충분히 모았으니 여름이 되기 전까지 호미까지 강화해야 해요. 21일차엔 광산을 더 뚫어주고 22일차엔 호미를 강화해줬습니다. 매일 물만 주다 보니 아무 일도 없어요. 23일에 parsnip을 수확해주고 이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남은 봄을 낚시나 광산에 쓸지 아니면 parsnip을 한 번 더 수확해서 최대한 농사 레벨을 올릴지. parsnip을 더 키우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루를 더 기다려서 야생작물까지 수확한 후 parsnip을 심어줬습니다. 중구난방으로 심은 건 호미를 강화하느라 호미가 없어서입니다. 봄꽃 무도회를 하느라 대장간이 또 문을 닫았더라고요. 왜 항상 축제 일정마다 이러는지. 남은 시간엔 낚시를 해줬습니다. 25일차에 서적 상인이 왔습니다. 가격 카탈로그만 사주고 나머지는 비싸서 포기했습니다. 나중에 돈 많아지면 살 거예요. 대장간에서 호미를 돌려받고 낚시를 합니다. 봄이 끝나가니 조금 급해졌어요. 낚시가 아직 5렙이라 조금이라도 더 올려야겠습니다. 26일, 27일은 모두 낚시를 해주고 28일엔 봄의 마지막 parsnip을 수확하고 광산을 뚫어줍니다. 철을 구할 수 있는 층까지 뚫어놔야 여름에 도구 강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드디어 여름입니다. 여름까지는 처음에 말했던 세 가지 조건을 달성해야 합니다. 사실 잊고 있었어요. 여러가지 바빠서 잊어먹어버렸습니다. 세 가지 조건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농장을 정리하고 밀을 심을 도구들의 강화, 세 번째는 밀 씨앗을 사야 할 돈입니다. 3000개 이상 사야 하기 때문에 돈이 좀 필요해요. 세 번째 조건은 블루베리를 심으면 해결됩니다. 수확을 자주 해서 농사 경험치도 많이 주면서 비싼 작물이기에 가성비가 좋습니다. 블루베리를 사러 가는 길에 라이너스를 만났습니다. 드디어 호감도 3레벨을 달성했어요. 이제 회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 조건도 달성했네요. 집에 돌아와 블루베리를 심는데 너무 많이 샀는지 다 심기 전에 밤이 되었습니다. 수확 날짜를 맞추려면 천천히 심어야겠습니다. 어차피 블루베리를 수확할 수 있는 횟수는 안 줄어드니 괜찮습니다. 30일차는 농장을 만들고 나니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거 물뿌리개를 강화해야 할 것 같아요. 감당이 못할 정도로 농장이 커져버렸어요. 대장가에서 철광석을 조금 구매해서 강화할 철 주개를 구워주고 남은 시간엔 조금이라도 낚시를 해줍니다. 수확 날짜를 맞추려고 하루를 미루기까지 했는데 요정이 나타나 블루베리를 키우고 갔습니다. 요정이 나타날 확률이 1%라던데 와... 사실 기쁘진 않아요. 농장을 한 번에 수확해야 하는 강박증이 있는 저로서는 저주에 가깝습니다. 16개만 다 자라있는 게 너무 신경 쓰이네요. 아무튼 농장이 커서 물뿌리개를 강화할 때까진 물 주고 잠자고를 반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빨리 비가 와야 할 텐데 매일 일기예보를 확인하다 보니 34일차에 드디어 화창한 날이 아닙니다. 비정상적인 수치가 감지된다라 녹색비가 온다는 예보입니다. 근데 녹색비에도 농장이 물에 젖나? 그래도 비는 비니까 젖지 않을까요? 물뿌리개를 대장간에 맡겨주고 잠에 들며 기도합니다. 제발 내일 농장이 젖어있길. 좀 초록초록하지만 다행히 젖어있네요. 농장에 자란 풀들만 정리해주고 낚시를 하다 잠에 듭니다. 36일차엔 물뿌리개도 해결했고 회 제작법도 배웠으니 집을 업그레이드해서 부엌을 만들어 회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집을 업그레이드해준 뒤 광산에 왔습니다. 왜 하루는 낚시 가고 하루는 광산에 가나요? 너무 계획대로 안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 사실 이때 밤새면서 게임해서 그렇습니다. 30초 전에 생각해둔 거 잊어먹고 그래요. 이거 보세요. 졸다가 박쥐한테서 쓰러지잖아요. 얻은 게 없어서 잃은 게 없네요. 사실 이제부턴 특별한 게 없습니다. 물 주고 낚시하고 비와서 광산에 가고 강철 곡괭이로 업그레이드하고 낚시하고 블루베리를 수확하고 낚시하고 강철 도끼로 업그레이드하고 낚시하고 여름 내내 이러고 있었어요. 특별한 일이라면 작물을 수확할 때는 시간이 안 흐른다는 것을 깨달은 정도? 우리는 사실 작물을 캘 때 시간을 멈추면서 캐고 있는 거죠. 이렇게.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밤. 아무튼 47일까지 낚시와 농사만 하니 둘 다 9렙을 달성했습니다. 농사 10렙을 달성하면 낚시에만 올인해서 10렙을 달성할 텐데 낚시 10렙을 달성하면 통발에서 쓰레기를 안 잡히게 할 수 있어 매일 15개의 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름 안에 달성하는 게 목표예요.
48일엔 숭어 축제를 합니다. 꼬리표가 달린 무지개 숭어를 낚으면 보상을 줘요. 보상에서 텐트가 나와서 하루 종일 낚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텐트에서 자면 기력이 덜 회복되더라고요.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겐 회가 있기 때문이죠. 49일차는 가을 야생 씨앗을 키울 수 있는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200개 정도 심어졌습니다. 이걸로 채집 레벨을 조금이라도 올려볼 겁니다. 심는 데만 하루를 꼬박 쓰게 되네요. 잠에 들었더니 요정이 또 왔습니다. 또 블루베리가 자랐네요. 어제 물을 주면서 느낀 건데 강철 물뿌리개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밭이 너무 넓어요. 금광석을 사서 강화할 준비를 합니다. 50일차에 드디어 농사 10렙을 달성했습니다. 이제 농사 졸업입니다. 블루베리를 더 이상 안 키워도 됩니다. 행복하네요. 이제 낚시만 10렙을 찍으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53일차에 통발에서 가재를 줍다 10렙을 달성했습니다. 여름이 조금 남았으니 남은 시간 동안 농장의 모든 나무와 돌을 정리해줬습니다. 텅 빈 농장을 보니 살짝 허전하면서 시원하네요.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이 시원하고 허전한 농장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이 넓고 광활한 밀들을 보세요. 이게 스프링클러 없이 손으로 하나하나 키운 낭만 있는 밀들입니다. 이거 캘 때도 미스터리 서클을 만들면서 캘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첫 번째 목표를 끝냈지만 두 번째 목표를 해내야 합니다. 사실 결론만 말하자면 실패했습니다. 농장 정리를 위해 밀을 수확하면서 느낀 건 이거 밀만 수확했어도 농사 10렙을 달성했겠는데? 였습니다. 실제로 확인해보니 정말 10렙을 달성하고도 남았더라고요. 10렙까지가 15,000 경험치니까? 이미 두 배가 넘네? 여름에 블루베리 키우겠다고 씨름할 게 아니라 채집이나 광산에 갔다면 성공했을 텐데 말이죠. 아무튼 정산 시간입니다. 총 걸린 시간은 74일, 심은 밀 3,395개. 세상에서 가장 비효율적이고 쓸데없는 농사법 성공입니다. 하지만 100일 동안 올린 레벨은 농사 10렙, 채광 9렙, 채집 9렙, 낚시 10렙, 전투 8렙으로 100일 동안 모든 스킬 레벨 10렙 달성하기 실패입니다. 이 정도면 제 점수는 50점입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 당황하기도 했고 세운 계획도 엉성해서 세운 목표를 못 이룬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재미있었습니다. 긴 이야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함?